등차수열의 귀납적 정의. 자, 귀납적 정의라는 표현이 뭐니? 간단하게 얘기하면 귀납적 정의의 뜻이 무슨 뭐 이게 너무 어렵잖아, 얘기가. 점화식이라는 얘기 들었어? 오케이? 그것도 안 들었구나? 그럼 점화식.
들었는데
뭔지 모르겠죠? 그러면 귀납적 정의라는 것을 점화식이라고도 표현하긴 하는데 이건 뭐냐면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를 표현하는 거야. 그걸 간단히 줄여서 점화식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알겠습니까? 예, 간단히 줄여서 점화식 이렇게 하는데 수학에서 교과서에서는 귀납적 정의라는 표현을 쓰니까 선생님이 그대로 좀 따라가 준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수학적 귀납적 정의는 뭐가 있냐면 A1, A2, 이제 기본부터 먼저 깔게요. A4 이렇게 돼서 떼대땡 가서 AN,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라고 얘기하면, 자, 등차 수열이라는 것은 어떤 수에 일정한 수를 더해서 나오는 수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항상 뭐냐면 얘는 플러스 d를 더하는 거고 역시 플러스 d를 더하고 플러스 d를 더합니다. 그럼 여기도 플러스 d를 더하고요. 여기도 플러스 d를 더하는 거야. 오케이? 우리는 왼쪽 게 관심이 아니고 오른쪽 게 관심이야. 자, 왜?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를 표현하는 거니까. 오케이? 그럼 첫 번째는 어떤 게 있냐라고 얘기하면, 자, 오른쪽에 있는 항에서 왼쪽에 있는 항을 빼버렸더니 뭐가 남는 거야? 차이가 d가 되는 거겠지, 지금 이제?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이웃하는 두 항을 서로 뺐더니 걔는 뭐가 나오느냐? 공차가 나온다. 오케이? 이거에 발전되어 있는 버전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어. 그럼 이게 여기서 머물지 말고 AN은 만약에, 아유, 미안. 여기 A에 만약에 K처럼 표현되어 있다고 하면 이건 한 개 차이지만, 그러면 여기 이만큼의 차이가 좀 벌어지게 되면 n-kd로 확장해서 생각해라. 실제 문제 풀 때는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다. 자, 기본 까는 겁니다. 예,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야기는 이제 뭐냐라고 하면 가운데에 있는 거를 두 배를 하면, 자, 양옆에 있는 두 개의 항을 서로 더해준 거하고 같다. 그래서 이건 기본적으로 좀 이따 얘기할 등차 중항 컨셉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예. 자, 괜찮지? 이건 교과서적인 버전인데, 선생님 왜 이렇게 될까요? 라고 얘기하면 아주 단순한 이유.
자, 여기에서 이걸 뺀 거는 an 플러스 1에서 an을 빼주면, 헷갈린 사람은 여기다 증명 같은 거 써놔도 돼. 자, 뭐가 되냐면 an 플러스 2에 빼기 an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자, 왜 얘가 같은 거냐? 여기서 여기까지 빼면 d가 되는 거고, 이거에서 이거 빼면 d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옮깁시다. 얘를 이쪽으로 옮기시고, 그러면 두 개가 되니까 2an 플러스 1이 되는 것이고, an에 플러스 an 플러스 2처럼 표시가 됩니다. 라는 얘기야. 좀 이따 이제 이런 내용들은 다 확정시킬 거야, 선생님이 지금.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머물지 않고. 괜찮지? 여기까지? 어쨌든 이런 기본적인 점화식은 알아놔야 되고, 나중에 또 점화식 얘기할 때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많은 점화식들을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또 강조를 드릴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뭐가 되냐면 등차 중항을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등차 중항이라는 건 뭐냐? 세 개의 수가 있다고 쳐. A하고 X하고 B. 근데 이것이 어쨌든 등차 수열이라는 전제야. 오케이? 근데 이건 또 계산을 또 하는 게 조금 의미가 없는 게, 자, 봐봐. 선생님 여기서 끄집어내줬잖아. 그지? 끄집어내줬으니까 X에서 A를 빼면 뭐가 되니? 공차가 되겠지? B에서 X 빼면 뭐가 되니? 공차가 되겠지? 그럼 똑같은 방식에서 이렇게 유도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가운데 있는 거의 두 배는 양옆에 있는 두 개의 합과 서로 같다. 뭐? 이게 등차 중항의 정의라고. 그럼 얘를 정리하면 2x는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데, 우리는 x가 주어니까 이렇게 2를 보내버리면 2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해서 등차 중항 공식이 유도가 됩니다. 여기까지 선생님한테 더 추가 질문 없습니까? 자, 별. 등차 수열의 그럼 성질. 아까 특징은 일반항의 특징이고 지금은 이제 성질. 자, 그 중에 가로 1번. 자, 무엇에 대한 이야기냐라고 하면, 자, 일정한 간격으로 재배열을 하겠다, 수열을. 자, 그럼 여기서 일정한 간격에서 간격이라 하면 뭘 얘기하는 거냐라고 하면, 얘는 뭐 관계가 있냐면 공차와 관계가 있다. 그래서 간격은 거의 공차 이런 컨셉으로 가셔도 됩니다 라는 얘기야. 알겠어? 예. 그럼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자, 첫 번째 우리가 일반적인 내용 A1, A2, A3, A4, A5 이렇게 해서 떼떼땡 넘어갔다고 얘기하면, 뭐 당연히 공차 D, 공차 D 쓰기도 이제 좀 귀찮네. 예. 괜찮죠 여기까지? 예. 이렇게 해놓고 이번에는 짝수항을 먼저 끄집어내보자. 자, A2n의 뜻이 무슨 뜻이라고?
일반항을 표시한다는 얘기잖아. 오케이, 그럼 1 집어넣으면 A2, A4, A5로 뭘 만든다고? 새로운 수열을 만들겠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런 기호에 조금 익숙하셔야 됩니다라는 얘기야. 그럼 첫 번째 항이 얼마라고? A2라고. A2라고. 두 번째 항이 얼마라고? 그래서 표현 아까 눈여겨봐 이렇게 얘기한 게 그거야. 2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항상 이 모양에다 1, 2, 3, 4 이렇게 차례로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A4가 얼마다? A4. 그 다음에 A6 이렇게 되는 거겠지? 짝수항들만. 오케이? 그럼 공차가 얼마가 되는 거야? 공차가 얼마?
2D.
그렇지, 2D. 그럼 무슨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면, 자, 얘들아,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여기 일반적인 수열이 있어. 오케이? 응? 일반적인 수열이 있는데, 자, 하나씩 건너뛰기 했다 이거야. 오케이? 응? 하나씩 건너뛰기 해서 새로운 어떤 거야? 수열을 만들었다라는 뜻이야. 이렇게 간격을 건너뛰기 해더라도 뭐가 나온다? 똑같은 등차 수열이 나온다. 그다음에 공차는 어떻게? 띈 간격만큼 나온다라는 얘기지. 이해가죠? 다음 하나만 더 써놓고, 여기가 3n이 이렇게 있어. 여기 만약 이번엔 A에 3n이라고 해. 그냥 막 뭐 2n 플러스 이렇게 하려고 했다가 그냥 간단하게 뭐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3n이면 첫 번째 항이 뭐라고?
A3.
A3. 이 표현에 좀 익숙해져, 이런 표현에. 오케이. 그 다음
A
A6. 그렇지. 그 다음 세 번째 항은?
A4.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표현도 효율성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알아놔야 된다는 얘기가 그 얘기고. 그러면 얘는 선생님이 어떻게 될까요? 라고 얘기하면, 그러면 세 번째 항, 여섯 번째 항, 아홉 번째 항을 가지고 뭘 만들어? 또 다른 등차수열을 만든다는 얘기야. 그럼 이럴 때 공차가 2D였고 얘는 D였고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3D.
그렇지. 떨어진 만 간격만큼. 오케이? 그러면 필기에 너무 또 열중하다 보면 선생님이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에 또 방점이 안 찍힐까 봐. 어떤 수열이 등차 수열을 이뤄. 오케이? 그럼 얘는 이제 뭐냐라고 하면 일정한 간격으로 뽑아내면, 오케이? 항들을 뽑아내면 걔네도 뭐가 된다는 얘기야? 등차 수열이 된다는 뜻이야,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알아서? 그걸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 가는 얘기지? 됐죠, 여기까지? 자, 다음 두 번째 약간의 응용 심화. 이번에는 뭐냐면 등차 수열의 실수배, 그 다음에 합차. 오케이? 더하고 빼주고 실수배를 해주는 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야.
이럴 때 약간 전제를 까자. 자, 어떤 전제를 까냐면 단 수열 AN을 생각하는데 두 개의 수열을 미리 세팅할게, 선생님이. AN이라고 하고 이게 공차가 D1이라고 할게, 선생님이. 그 다음에 여기 BN이라고 설정하고 이거의 공차는 D2로 놓을게, 선생님이. 자, 이렇게 전제를 깔아놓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첫 번째 1번. 자, AN 그러면 등차 수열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자고. 이건 이제 머릿속에 기본 세팅이라고 치자고 이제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항들을 헷갈리면 여기서부터 출발하면 되는 거야. 알겠어? 헷갈리면 알겠어? 자, 그러니까 뭔가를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다 여기서 가져오면 돼. 그러면 AN이 전제가 등차수열이라는 전제에서 일정한 실수배니까 여기다 뭘 곱할 거냐면 C라는 값을 하나 곱하자 이런 얘기야. 오케이? 괜찮습니까? C라는 거. 그럴 때 우리의 관심은 뭐냐라고 하면 이 항들에서 공차가 어떻게 바뀌느냐라는 거야. 오케이? 그럼 공차도 얼마? 똑같이 C 곱해준 거로 똑같죠?
CD1.
CD1이 되는 거겠지. 그지? CD1. 뭐 어렵게 설명할 필요 없죠. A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N-1에 D에다가 C를 전체 곱했다면 CA, C 다 되는데 D가 되면 C1로 갈 거니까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야. 괜찮죠? 여기까지? 오케이? 더 설명 안 해도 되겠죠? 그래서 공차는 뭐가 되는 거냐면 CD1이 되는 거야. CD1. 다음 이제 두 번째. 자, 어떤 두 개의 등차 수열이 있는데 이러한 등차 수열을 더해주고 빼주고 한꺼번에 할게. 이때 공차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공차가 얼마? D1. 이거 공차가 얼마? D2. 오케이? 그럼 이때의 공차는 D1, D2 플러스 1대 플러스 빼기 1대 빼기. 일반항 가지고 증명하면 되는데 할까? 아니면 괜찮지? 이 정도는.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지? 예, 그럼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어. 오케이? 그래서 공차가 이렇게 바뀌는 거고, 그럼 얘하고 얘를 합쳐서 하면요. 그럼 CC 곱해가지고 정리하면 되는 거지? CD라고 하면 C, D 이렇게 해가지고 더해주고 빼주고 합쳐져서. 근데 따로따로 기본적인 걸 확인하자고. 괜찮죠? 됐어?
근데 이해가 잘 안 되는데.
다음. 이해가 잘 안 돼요?
저 뿔마가
왜 풀바가 되는지 모르겠다고?
아니 왜 저 뿔마가 뭔 소리 아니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
더해줄 때도 성립하고 마이너스일 때도 성립한다고. 복부호 동순. 더해줄 때는 더하기가 되고 빼줄 때는 공차끼리 빼주는 거야, 이런 뜻. 이런 걸 흔히 복부호 동순이라고 하죠. 근데 우리는 너무 뻔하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선생님. 뿔일 때 뿔, 마일 때 마.
근데 첫째 항도 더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공차만 알아보자 그랬잖아, 우리가.
아,
공차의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오케이? 되냐, 여기까지? 예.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이제 어떤 거를 확인하냐라고 얘기하면, 다음과 같이 자, an하고 플러스 an 플러스 1을 설명할 건데 요거는 확장 버전을 가지고, 어이 졸지 마.
아니었어요.
확장 버전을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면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얘기야. 그럼 an하고 an 플러스 1 해가지고 이웃하는 두 항을 더해서 뭘 만드냐면 수열을 또 만들겠다 이런 얘기요. 오케이? 이렇게 되면 an의 공차가 d1이고 얘도 d1이라고 하면 이때 공차는 2d1이 됩니다. 오케이? 괜찮죠? 여기까지?